네, 아무거나 찍는 유튜버 오늘 크리스마스 강릉 축제 현장에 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2탄으로 우리 최규선 박사님 말씀을 또 들어보기로 하겠는데요. 여긴 예담곳간 바로 3호점에 와 있습니다. 예담곳간 대표님, 장성철 회장님, 그리고 정윤상 팀장님, 오늘의 main guest 최규선 박사님 만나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예, 강릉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이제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 커피도시 강릉입니다. 예, 다름이 아니라 저는 이제 노추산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하겠습니다. 노추산이라는 것은 노나라의 공자, 추나라의 맹자의 사상을 기리기 위해서 노추산이라는 지명이 만들어졌고, 제가 2012년 왕산 면사무소에 근무할 때 거기에 노추산에 돌탑 3000개가 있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 돌탑 3000개 이제 스토리를 가지신 차순옥 여사님께서 돌아가시고 돌탑 이제 3000개가 남아있던 거를 스토리텔링으로 해서 이제 왕산면 노추산 모정탑을 이제 제가 조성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그 스토리는 그 돌탑 3000개를 조성하셨던 차순옥 여사님께서 가족의 건강과 안녕을 위해서 돌탑 3000개를 조성을 하시고 이제 2012년에 돌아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현장을 이거를 뭐 대한민국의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앙코르 아트 같은 이제 그런 이제 돌탑의 이제 그 이제 좋은 성지로서 조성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노추산 돌탑이라는 지명을 가졌던 곳이었는데, 돌탑, 그거를 앞에 스토리를 넣어서 노추산 모정탑이라고 이름을 명명했습니다.
성지로. 예. 아, 노투산 돌탑.
모정이라는 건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아, 모정.
예, 모정. 예.
모정탑.
그래서 우리 뭐 장성철 목사님께서도 이제 어머니라는 그런 용어를 많이 이제 또 좋아하시는데, 저희 강릉의 어머니의 이제 사랑이 깃든 그런 이제 명소가 강릉의 노추산 모정탑입니다.
아, 모정과 어머니의 그 애틋한 모성애와 사랑이 깃들어 있군요.
그래서 예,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는 이제 율곡 선생의 이제 정기가 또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예, 조선시대 때 또 율곡 선생님이 또 수학을 하셨던 곳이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또 어머님의 소원은 가정의 이제 건강과 이제 그 안녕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머니 소원은 이루어지시고 어머니는 이제 거기서 이제 생을 또 마감을 하셨는데, 결국은 그러다 보니까 현대인들은 또 율곡 선생님이 또 우리 조선시대 최고의 인물이다 보니까 구도장원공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9번 과거 시험을 보면은 이제 다 이제 그 장원급제를 하셨던 그런 분이시다 보니까 그분 정기, 제 구도 장원공이라는 이름으로 그래서 이제 강릉에 노추산 모정탑은 수능철만 되면은 아주 뭐 전국에 있는 이제 학부모님들, 뭐 수험생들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좋은 에너지를 또 받아가는 곳입니다.
오, 구도장원급제. 구도장원공. 예.
예, 강릉하면 또 에너지, 예, 소원의 도시입니다. 강릉은 예, 숫자 5, 예, 강릉은 예, 아시다시피 저기 오죽헌에 가시면은 예, 신사임당과 율곡 선생님 정기가 살아있는 오죽헌입니다.
아, 예.
숫자 5로 시작되는 이제 그 출발지입니다.
예, 저희 다녀왔었잖아요.
예.
그 인성교육원도 있었는데, 예, 저보고 거기 그 교육 꼭 받아야 된다고 그러셔가지고.
예. 예. 거기 가면은 오죽헌이 있고, 그리고 5,000원이 있고, 5만 원이 있습니다.
아, 맞아요.
예. 그 숫자 5가 거기에 3개나 있고, 예, 맞습니다.
예, 얼굴을 거기 놓고 사진도 찍고 그랬었는데,
예. 그리고 이제 북쪽으로 이제 가면은 이제 오대산이 있습니다. 예, 소금강 오대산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어, 예,
그리고 내려오다 보면은 이제 강릉에 경포에 오면은 오리바위가 있습니다.
어,
오리바위. 예, 그리고
바위 형태가 오리,
예, 거기에 이제 오리바위, 십리바위가 있는데 오리바위가 있고, 예, 오리바위가 있습니다.
아, 오리 동안 가는 바위군요. 예.
그리고 또 이제 강릉 이제 남산에 가면은 별이 5개 뜨는 오성정이 있습니다. 정자가 있습니다.
아, 아,
오성정. 예. 그리고 또 먹거리로 얘기한다 그러면은 오징어가 또 강릉에 있습니다. 오징어 뜻은 오랫동안 징그럽게 어울리자. 예, 강릉에서 예, 좋은 사람들과 많이 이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얼마 전에 얼싸 안고 그 자선 콘서트도 명주 예술마당에서 했었는데, 아, 이런 사랑과 정과 애틋한 그 후원과, 예, 이런 정이 넘치는 도시가 바로 강릉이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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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아시다시피 또 이렇게 월화거리 전통시장에 오시면은 또 먹거리, 대한민국이 국민들이 최고 좋아하는 오란다라는 먹거리가 또 있습니다. 예.
아, 어제 1탄에서 소개해 주셨던 강릉 오란다 장성철 회장님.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아시다시피 강릉은 5개의 달이 뜹니다. 5개의 달이 뜨는 곳입니다. 경포대 정자에서 보면은 아시다시피 하늘에 하나 뜨고, 그리고 바다에 하나 뜨고, 그리고 경포 호수에 하나 뜨고, 그리고 님의 눈동자에 하나 뜨고, 그리고 소주잔에 뜬다 해가지고 강릉에 5개의 달 스토리가 있습니다.
오, 어. 아, 그러네.
예.
5개의 달 스토리. 하늘에 뜨고 경포대에 뜨고 바닷가에 뜨고 님의 눈에 뜨고 잔에 뜨고.
바닷가, 눈동자, 소주잔, 예. 예, 5개의 스토리를 가진 이제 곳이 강릉입니다.
네. 아,
그리고 알다시피 1년 중에 예, 음력 5월 5일에 개최는 강릉 단오입니다. 예, 강릉 단오.
오,
예, 유네스코에 등재된 예, 행사인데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강릉에 오시면은. 그래서 강릉은 에너지, 소원이 아주 아주 강한 도시 강릉입니다. 앞으로 강릉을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최규선 박사님, 장성철 회장님 같이 모시고 또 노투산부터 강릉의 여러 자랑거리 함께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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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or the highway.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 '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 I invite pain. You'll never hear me, bitch, nah, I don't complain. Just gotta flip a switch and you can go and obtain anything you want, anything you need. Your mind's got the key ingredient, it's belief. They deceive with the negativity, but I just slide right by that energy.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